월요일 말씀 생각 나누기 시간입니다. 아, 금년에는 아, 설교를 돌아보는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의견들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설교 후에 생각 나누기라는 질문을 우리 주보에 계속 싣고 있는데, 아, 집에 가서 가족들과 함께 하면 참 좋은데 잘 안 되니까 그걸 제가 좀 해주면 어떨까 그런 어, 제안들이, 예, 제안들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월요일 아침에는 우리 어, 말씀 중에 또 주보 중에 보면 이제 생각 나누기라는 질문이 있는데 그것들을 저와 함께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 항상 정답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가족에서 가족들 간에 이것을 계속하고 계시면 정말 잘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계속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그렇게 가정에서 그런 영적인 대화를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한 주 살자 하는 것이 이 말씀 생각 나누기를 나누는 핵심이다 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금주의 본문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제목은 강한 우리는 마땅히, 그런 말씀을 나눴습니다. 아, 믿음이 강한 아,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아, 그리고 우리가 아, 믿음이 강한 자는 마땅히 약한 자의 약점을 감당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교회 올해 표어가 우리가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 네, 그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고, 질문은 이런 질문을 제가, 제가 해봤습니다. 나 자신을 생각할 때 나는 강한 자입니까? 아니면 약한 자입니까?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강한 자인지 약한 자인지 알 수 있는 기준, 제가 설교를 했던 것들을 정리해 보면 강한 자와 약한 자의 그런 차이의 기준은 무엇이냐면, 무엇보다도 나는 도움을 주고 또 주려는 자인가, 아니면 내가 도움을 받으려 하고 도움을 받으면서 지금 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들이 어떤 면에서 내가 강한 자인가 약한 자인가 하는 것을 판별할 수 있는 기준이 아닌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도움을 주면서 다른 사람의 약점이 보일 때 어떻게 이 사람을 잘 도와줄까, 약점을 어떻게 보완해 줄까, 이런 사람인가, 아니면 비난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면서 왜 그러냐고, 아니면은 뭐 나는 그런데 관심도 없는 사람인가. 아, 이것이 어떤 면에서 내가 강한 자인가 약한 자인가 하는 것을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첫 번째 기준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나는 은혜의 사람, 또 평강의 사람, 또 섬김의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나는 은혜, 아, 그래서 정죄하는 것보다도 어떤 일이 생기면 무조건 덮어주려는, 그리고 그 사람을 도와주려는 그런 은혜의 사람인가? 또는 섬김, 섬김을 받는 것보다 아, 내가 저 사람을 잘 섬겼으면 좋겠다. 아, 그런 사람인가? 평화의 사람인가? 내가 있는, 내가 가면 다 사람들과 화합하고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잘 맞춰주고 그래서 분란을 만들고 다툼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뭐 부정적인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가면 사람들과 화합하고 또 하나가 되어지고 분위기가 좋아지고, 아, 그래서 분란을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를 만들어가는 사람, 이 평화의 사람이죠. 그렇죠? 아, 그런 사람, 네, 그것이 바로 내가 강한 자인가 약한 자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하나의 기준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이 모습도 있고 저 모습도 있죠. 그러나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면 내가 어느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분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생각해 보시면서 나는 어떤 길을 가고 있는가. 그리고 만약에 혹시라도 내가 약한 자의 길을 가고 있다면 방향을 바꿔서 강한 자의 방향으로 이제 우리가 터닝을 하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어야 하겠지요. 자, 두 번째 질문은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면서 나에게 필요한 훈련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는 것입니다. 주보에 보면 거룩한 책 읽기를 참고해 보시면 거기에 절제훈련과 참여훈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면 쭉 리스트를 한번 주보를 보시면서 생각해 보시면 좋겠는데, 저는 올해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이 훈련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것은 어, 이 절제훈련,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절제하는 거죠. 참고 이런 훈련들을 우리가 신앙생활에 정말 중요한 요소인데 그 중에 하나가 독고 홀로 있음. 홀로 하나님 앞에 서는 이런 훈련들을 정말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단독자로 누가 있든지 없든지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또 내가 하나님과의 그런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이런 홀로 있음, 독고의 시간, 아, 이런 시간들을 정말 많이 가져가야 우리가 신앙이 정말 바르게 서갈 수 있다. 그래서 올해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홀로 있는 시간, 뭐 교회 오셔도 되고 길거리에서 되고 차 안에서 되고, 그래서 하나님하고 정말 혼자 일대일로 만나는 그런 시간들, 아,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갖는 것이 필요하다. 두 번째는 참여 훈련 중에는 교제입니다. 교제. 우리가 신앙의 동지와 함께하는 이런 시간이었으면 신앙은 확장되지도 않고 굳어지지도 않습니다. 나와 다른 사람들, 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배우고 또 부딪히고 성장하고 이러면서 내가 단단해지고 확장되는 것이죠. 신앙이 커지는 게 다른 것이 아니죠. 내가 용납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의 그런 범위들이 확장되는 게 신앙이 넓어지는 것이고 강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남 모임에 꼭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함께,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저런 사람도 있구나, 아, 저런 모습이 있구나, 아, 저렇게 하나님을 아, 잘 섬기는 모습이 있구나.
아, 이러면서 우리가 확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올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본인들에게 필요한 훈련이 있겠지만 독고 혼자 있음과 또 이렇게 만남 모임, 그래서 이런 참여하는 이런 교제 모임에 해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성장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천이십사 년 내가 부모의 마음으로 세워줘야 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우리가 어릴 때 마니또라는 걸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비밀 친구 이러고 우리는 이제 그게 천사다, 뭐 이렇게 보이지 않는 천사다, 뭐 이러면서 저희들이 우리가 일 년 동안 이 사람을 마니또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을 보이지 않게, 뭐 나중에 보면 알게 되지만 뭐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저는 꼭 올해 우리 모두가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하시면서 한 명 이상 꼭 정하셔가지고 그 사람이 마니또가 되는 겁니다. 아, 그 사람이 보이지 않게 약점이 보이면 잘 도와주고 또 그 사람이 필요한 건 뭘까 살피고 뭐 이러면서 이제 그 사람을 돕고 성장할 수 있도록 신앙적으로 잘 이렇게 성장하고 또 이렇게 안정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돕는 그런 역할들, 예, 그거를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아, 주변에 우리가 기도하면 보이지 않습니까? 아, 이 사람이 이렇게 필요하구나. 아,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마니또가 돼서 아, 보이지 않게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섬기는 그런 사람들. 아, 그래서 그 사람의 약점을 보완해주면서 내가 성장하고 또 그 사람도 함께 성장하는, 아, 그래서 우리가 함께 성장해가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함께 또 말씀을 되새겨 보았습니다. 들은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내가 이 한 해 어떠한 존재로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섬기며 또 도우며 살 것인지를 잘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주신 마음으로 이 한 해 다른 사람들을 잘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우리 부산남교회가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로 더 성숙해지고 건강해져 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